테스트용으로 임의의 색깔 하나만 계속 눌러보고 있겠습니다. 파란색이 안 나오네요. 하나 떨어졌죠? 이번엔 초록색을 눌러보겠습니다. 네, 또 하나 떨어졌습니다. 중간에 약간 시간이 걸리지만 delay를 저희가 넣어서 그래도 색깔이 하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장예준.
서영준입니다.
어, 저희 팀은 색깔을 예측해서 맞추는 게임을 만들었는데요. 저희는 게임을 만들고도 싶고 그리고 친구들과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고 싶어서 이 게임을 만들었습니다. 음, 저, 저희는 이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어, 대표적으로 네 가지를 사용했는데요. 어, 엘씨디, 엘이디 바, 알지비 엘이디, 그리고 아날로그 키패드를 사용했습니다. 음, 엘씨디는 이 게임의 이름과 어, 저희 이름을 한번 넣어봤고요. 그리고 엘이디 바에는 색깔을 맞출 때마다 엘이디 바에 있는 엘이디가 하나씩 줄어드는데 이렇게 해서 색깔을 맞췄는지 아니면 틀렸는지 확인할 수 있었, 있습니다. 엘이디는 음, 색깔이 예측한 다음에 그 색깔이 그 색깔이 나오고요. 아날로그 키패드는 색깔을 예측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
저희 산출물의 코딩을 보자면 여기 보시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I 문자로 바꿨는데, 플러스는 여기 엘이디 바의 칸을 채워주기 위해서 있었는, 아니, 넣고요. 마이너스는 저희가 색을 예측해서 맞췄을 때 하나씩 줄어들기 위해서 어, 마이너스를 넣고, 여기 보시면 랜덤 오가 있는데 그럼 랜덤 영부터 사까지 이게 아, 막무가내로 이게 숫자가 나오는데 거기에다가 색깔을 저장을 시켜서 그, 그 색깔이 변할 때마다 맞추기 위해서 설정을 했고, 마지막에 보시면 여기 식들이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그 눌- 예측해서 눌렀을 때 맞추면 이게 한 칸씩 떨어지도록 그 설정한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가하고 싶은 기능이라면 저희가 이번엔 예측해서 그, 그 색깔을 맞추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어, 다음번에 기회가 있다면 저희가 색깔을 보고 맞추는 걸로 해보고 싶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